네, 오늘의 패션 착장 로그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이런 좀 빅 백을 들고 왔고요. 아, 빅 백 안에는요, 음, 얼마 전에 그 <laughs> 에버랜드가 샀는데 요 정도 사이즈의 작은 백이 있어요. 어, bag in bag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음, 자, 가방 안에 이렇게 여러 좀 작은 소품이 들어갈 수 있는 가방이 있으면 되게 편합니다. 어, 뭐 화장실 가거나 할 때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다니기 편하고요. 너무 사고 싶었는데 <laughs> 잘 샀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의 착장. 음, 되게 간단하게 입었습니다. 덥잖아요. 와, 그리고 너무 좀 그랬던 게, 아, 그 코엑스가 그 정부 시책 때문이라고 하는지 에어컨 안 들어서 너무 더워요. 그래서 유니폼 안에 입을 옷을 입고 왔습니다. 겉에는 가벼운 하늘색의 이런 후드 가디건이고요. 음, 포켓이 여기 있고, 어, 팔은 이렇게 이거를 풀면은 길게 되는데, 음, 반 정도 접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고요. 음, 안에 입은 옷이요, 유니클로의
아, 패션 스포츠웨어예요. 그래서 bra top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그 언더웨어를 입지 않아도 되는 한 간단한 옷이고요. 어, 이렇게 스포, 어, 스프라이트가 한 줄 들어가 있어서 좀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음, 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잘 모르겠지만. <laughs> 그리고 통풍이 되게 잘 되고, 어, 땀도 습기 빨리 이렇게 그 땀이, 음, 빨리 증발이 돼야 습기가 안 차잖아요. 어, 그래서 되게 통풍도 잘 되고 또 항균 소재에다가 되게 스포츠웨어에 들어가는 소재는
소재가 좋아요. 저 유니클로를 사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좋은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. 네, 스포츠웨어를 입었고 밑에는 원래 긴 바지였는데 반 정도 잘랐습니다. 좀 무릎을 약간 가리는 정도의 길이가 조금 다리가 길어 보이고요. 어, 무릎이 드러나게 하고 싶으면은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거기까지, 어, 이렇게 있는 편이 좀 다리가 얇아 보이는 효과가 납니다. 지금 앵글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꽂아지는 원 <laughs> 앵글이어가지고, 어, 좀 어떻게도 굵어 보이긴 하는데 원래 굵기도 하고, 아무튼 무릎 어중간하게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잘려진 느낌이어서 다리가 좀 굵어 보여요. 이 점 유의하시고요. 음, 그리고 제가 오늘 장착한 액세서리는 이런, 어, 길거리에서 산 <laughs> 크리스탈 그 귀걸이하고요. 음, 이거는 안경을 여기 꽂는 그런 안경 necklace. 네, 원래 안경 여기다 이렇게 꽂게 되어 있어요. <laughs> 말이 막 새네. 네, 오늘의 여름 패션 착장 기록입니다. 아이고 덥다. 네, 뒷면은 이렇고요. 옆면은 이렇습니다. 음. 네, 오늘의 패션 착장 Log, 저는 비디오 블로거 유나였습니다. 자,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